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음악계를 휩쓴 트로트 열풍의 주역들, 미스터 트로트 출신 스타들의 상상 초월 수익과 그에 따른 세금 납부가 연일 화제입니다. 특히 구월 동안 김희재와 장민호가 납부한 막대한 세금 액수가 공개되며 이들이 얼마나 큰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는지 다시 한번 세상에 입증되었습니다. 김희재는 구월 세금 납부 순위에서 위를 차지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의 상업적 성공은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 광고, 팬미팅, 콘서트 등 다방면으로 확장된 덕분입니다. 구월 한 달 동안만 약 이억 원의 총수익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되는 김희재는 여기서 육천만 원을 세금으로 납부하며 그야말로 수익 머신임을 입증했습니다. 주요 수익원으로는 각종 이벤트와 콘서트 출연료가 꼽힙니다. 김희재는 단 한 번의 팬미팅 출연으로 약 일천만 원을 벌어들였으며 구월 동안 총 칠 번의 이벤트에 참여해 약 칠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현장에서 판매된 굿즈 역시 추가 수익원이 되어 이 모든 활동이 그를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도 어마어마합니다. 김희재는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화장품, 건강식품, 의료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광고 계약을 따냈으며 광고 하나당 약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구월 동안 그는 최소 삼에서 네 건의 광고 계약을 성사시켜 총 팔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음악 스트리밍과 앨범 판매 수익 역시 김희재의 주요 수익원 중 하나입니다. 특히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그의 앨범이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으며 피지컬 앨범과 굿즈 판매로도 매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구월 세금 납부 순위에서 이 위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또 한 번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가 벌어들인 수익은 약 이억 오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 중 칠천오백만 원을 세금으로 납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수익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장민호는 콘서트와 방송, 광고 분야에서 가장 큰 수익을 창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건강식품과 패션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광고 하나당 평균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구월 동안 그는 총 사에서 다섯 건의 광고 계약을 성사시켜 무려 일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콘서트 활동 또한 장민호의 주요 수익원입니다. 콘서트는 팬들의 열광적인 호응을 받으며 매회 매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회당 출연료는 약 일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구월 동안 최소 오 번의 공연에 참여해 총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한 달 수익만 이억 오천만 원? 믿기지 않는 이야기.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그의 콘서트와 팬미팅은 전국 각지에서 매진 행렬을 기록하며 팬들의 환호 속에서 끊임없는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공연 일 회당 출연료가 무려 천오백만 원에 달하며 구월 한 달 동안 그는 여러 차례 무대를 장식해 총 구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팬미팅 현장에서 판매되는 각종 굿즈와 상품들도 상당한 수익을 창출하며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출연에서도 회당 일천만 원을 넘는 출연료를 받아 한 달 동안 오 회의 방송 출연으로만 약 오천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그의 인기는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확산되어 피지컬 앨범 판매와 음원 스트리밍으로만 삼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장민호의 총수익 이억 오천만 원 중 세금으로만 칠천오백만 원을 납부하며 고소득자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매력은 수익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미스터트롯 이후에도 대중과의 활발한 소통을 이어가며 끊임없는 발전을 추구하는 모습은 팬들의 가슴을 울립니다. 위치 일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계의 기적이라 불릴 만한 스타입니다. 그의 천진난만한 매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단번에 팬들을 매료시키며 구월 한 달 동안 삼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특히 정동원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드라마 출연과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다방면으로 활약하며 구천만 원의 세금을 성실히 납부하는 모습으로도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음악 활동은 여전히 주요 수익원이지만 연기자로서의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드라마 출연을 통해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그의 무한한 잠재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은 다양한 일상 브이로그와 팬들과의 소통 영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구월 한 달 동안 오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매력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은 각각의 세대와 스타일을 대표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이끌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대중과의 긴밀한 유대와 다양한 무대 경험으로 인기를 유지하며 정동원은 젊은 감각과 다재다능한 매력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게 하고 있습니다. 식품, 의료, 교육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정동원의 얼굴을 보는 일은 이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해맑은 미소는 단순한 이미지 그 이상입니다. 소비자들은 그의 광고에서 진정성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브랜드에 대한 호감이 상승합니다. 이처럼 정동원이 출연한 광고 캠페인들은 시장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단 한 달 만에 칠천만 원이라는 경이로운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정동원은 단순히 광고 모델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진정성 있는 이미지를 구축하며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쌓아갑니다. 그의 존재감은 광고뿐만 아니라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과 행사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믿기 어려운 소식일지도 모르지만 정동원은 단 한 달 만에 삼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그저 운이 아닌 철저한 자기관리와 팬들과의 소통 덕분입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일상 속 솔직한 모습을 공유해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진솔한 매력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뿐 아니라 브랜드의 이미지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성공 신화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광고계 관계자들은 그의 성장이 끝이 없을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현재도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에서 정동원과의 계약을 위해 줄을 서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소비자들은 신뢰를 느끼고 그가 선택한 브랜드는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인지도를 끌어올립니다. 정동원은 더 큰 무대와 더 넓은 분야에서 활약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그는 이제 광고업계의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선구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다양한 협업과 새로운 도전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그의 성과는 팬들에게 감동을, 광고주들에게는 이익을 선사하며 대세 중의 대세로 자리 잡은 정동원의 향후 행보가 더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동원 없는 광고계는 상상도 할 수 없다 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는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닌 광고 산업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광고 하나로 삼억 원 수익을 돌파한 그의 놀라운 행보는 계속해서 업계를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정동원의 다음 광고 계약은 어디서 또 새로운 신화를 쓸까요? 팬들과 광고주 모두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